안녕하세요. 문화 큐레이터 정혜령입니다. 여기는 장충동이고요. 동국대학교 입구 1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코앞에 있는 커피 그라인더 전시관 말베르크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나무를 보세요. 이렇게 커다란 나무가 하늘을 가리고 있고 주택을 개조한 커피 공간인데요. 지금 너무 행복해서 좀 호흡이 가쁜 상태예요. 제가 멋진 공간을 보면 좀 흥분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자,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요. 지금 가장 피크는 저 능소화예요. 능소화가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이 여름날 7월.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능소화를 보세요. 이건 정말 이 계절에만 가능한 거고 참새도 놀러를 왔어요. 그리고 저 안에는 엄청난 커피 그라인더들이 있답니다. 이렇게 창문 틀이 파랗게 되어 있고 저 안에 모여있는 수집품들을 만나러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. 서울의 중심 중구에 이렇게 멋진 공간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 감동적이지 않으세요? 문 컬러를 보세요. 이 초록색을 보세요. 이 초록색 문과 이 파란색 창틀, 그리고 이 능소화, 올라가는 이 길에 이 커다란 향나무는 정말 감동이에요. 이 나무 나이가 한 200년은 돼 보이지 않으세요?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